그러면 레기 언니에게
애교할 거예요? 오케이, 오케이. 레기 언니, 애냐사한테 무슨 애교 시킬 거예요?
아이, 근본 있게 오이시쿠날에 풀대사 한번 갈겨줘야지.
어머어머, 너무 근본 있다. <laughs>
아, 회장님도 하셨는데 우리 엔냐가 빼는 건 아니지.
그치, 그치. 회장도 했는데. <laughs>
가자.
애냐상, 오늘 몸연기 있어요? 없어요?
그게 무슨 소리예요?
<laughs> 맞다.
몸 연기라니 무슨 소리예요?
아니, 아니. 아, 풀트, 풀트. 아니야, 그 풀트. 아니, 풀트.
회장님? 회장님?
아니, 아니, 풀트, 풀트.
그게 무슨 소리세요?
릴파님!
아니, 풀트 있냐고, 풀트.
릴파님!
아니, 오늘 풀트 쓸 수 있냐고.
릴파님도 역시 저랑 똑같은 거예요.
아니, 아니, 아니.
저희 통했어요.
아니, 아니, 풀트.
릴파님 뽀뽀.
풀트 쓸 수 있냐고, 풀트 쓸 수 있냐고, 풀트. 오늘 풀트 쓸 수 있어요?
아이고, 엔냐 졸업하겠네. 아이고.
아니요,
풀트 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
오늘 그 PC로 와가지고.
아, 그래요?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러면 목소리라도 열심히 해야겠네.
네네.